안녕하십니까. 얕지만 넓은 지식을 추구하는 덕후들을 위한 채널 엑따의 Journey입니다. 데드 스페이스 시리즈 1편은 파편적인 기억만 있고요. 2편은 굉장히 다회차로 즐겼고요. 3편은 뭐 어쨌건 나름대로 애착이 있는 시리즈였습니다. 그리고 리메이크 소식을 들었을 때 기대를 하는 동시에 굉장히 걱정도 많이 됐죠. 2023년 1월 28일 데드 스페이스의 리메이크가 출시됐습니다. 과연 이 게임은 어땠을까요? 저는 보통 난이도 기준 12시간 정도의 엔딩을 봤고요. 숙련된 분들이라면 어려움 난이도로 이보다 짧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엔딩까지 저보다 한 두세 시간 정도 더 걸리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더불어서 새 게임 플러스까지 지원이 돼서 20시간 정도는 확실히 씹고 뜯고 맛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데드 스페이스 시리즈를 사랑하는 요소는 무엇이었을까요? 이벤트 호라이즌이 떠오르는 미술, 창의적이며 끔찍한 모습을 가진 다양한 종류의 네크로모프, 바이오하자드 4와 하프라이프 2의 영감을 받은 게임 플레이, 멋들어지는 rig의 디자인. 본작은 이 모든 것들을 현 시대에 맞춰 세련되고 깔끔하게 정돈해서 내놓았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데드 스페이스 리메이크는 아주 모범적인 리메이크 작품입니다. 전체적인 큰 틀은 구작을 착실히 따라갑니다. 보통 오래된 작품을 리메이크하면 미술적 요소에서 쓸데없이 재해석이 들어가기 마련인데 본작 같은 경우에는 딱 원작을 요즘 만들면 이렇게 나왔다라고 납득할 정도로 아주 정석적으로 나와줬습니다. 사운드는 여전히 초반부 우리의 심장을 쫄깃하게 만들고요. 네크로모프의 free hug는 여전히 정겹습니다. 아이작의 rig는 기름과 쇠냄새 그리고 피냄새가 진동을 하고요. 이시무라호의 내부는 좋아진 그래픽으로 여전히 장기자랑이 한창입니다. 제가 데드 스페이스 리메이크에서 가장 칭찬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게임 플레이입니다. 우선 버그, lag, stuttering 등 요즘 triple A 게임들이 필수적으로 가지고 있는 문제점에서 굉장히 자유롭습니다. 저의 경우 최종장에서 제법 많은 렉을 경험했지만 그 이전에 한 10시간 정도는 전혀 문제없이 플레이했고요. 포럼에서도 이 부분에 대한 지적이 굉장히 적은 편입니다. 물론 아주 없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신작 triple A 게임치고 굉장히 인간미 있는 정도라서 딱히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제가 데드 스페이스 리메이크를 대단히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바로 시스템의 유지와 개선을 잘했다는 점 때문입니다. 구작의 맵, 게임 플레이 방식, 스토리의 구성을 거의 그대로 따라가고 있지만 개선해야 할 부분은 명확하게 개선하고 넘어갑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그 악명 높았던 ADS cannon인데요. 본작에서는 거저주는 미션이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아주 훌륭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그 외에도 아이작이 2편처럼 욕쟁이가 된다던가 등장인물들의 행적, 최종전의 연출 등 구작과 바뀐 점은 분명히 존재합니다만 제작진의 신적인 호불호 줄타기가 감탄스러울 정도라 직접 확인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작사의 전작인 스타워즈 스쿼드론의 영향 때문인지 무중력 유형 퍼즐도 굉장히 참신하고 재밌었고요. 일부 무기의 변화도 돋보였습니다. 가령 펄스 건 같은 경우 2차 발사가 데드스페이스 2편처럼 유탄이 나가고요. 컨택 빔 같은 경우 기존의 차지 샷이 2차 발사로 빠지고 기본 발사가 전투에 쉽게 사용할 수 있게 바뀌는 등 비록 제작사는 달라졌지만 확실히 시리즈에 대한 애정과 이해를 가지고 개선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더불어서 사이드 퀘스트까지 추가된다는 점이 정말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초중반부는 공포와 스릴을 느끼며 쫄깃하게 플레이하고 파밍이 어느 정도 된 후반부에는 찢고 죽이는 화끈한 플레이를 잘 담고 있어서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플레이했습니다. 아, 그리고 저처럼 길을 못 찾는 길치한테 단비와도 같던 내비게이션 시스템, 아, 이거 정말 그리웠습니다. 데드 스페이스 리메이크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가격입니다. 저는 칼리스토 프로토콜을 2시간 플레이하고 이딴 걸 7만원 넘게 팔아먹는 현실이 빡쳐서 바로 환불을 했었습니다. 본작은 스팀판 기준 66,000원이라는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게임도 못 만드는 주제에 비싸게 팔아먹으려는 제작사와 유통사에 가침을 넣어주는 아주 기념비적인 작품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1회차만 플레이하고 싶은 분들은 EA 플레이를 이용하면 좀 더 싼 가격에 찍먹이 가능하니까 이쪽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장점만 있는 건 아니죠. 본작은 딱 하나, 원작과 똑같기 때문에 가지는 단점이 있는데요. 바로 backtracking입니다. 대부분의 공포게임들이 으레 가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억까하기는 싫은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backtracking을 정말 싫어합니다. 근데 이건 뭐 원작도 그랬으니까 본작도 당연히 backtracking을 가질 수밖에 없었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딱히 치명적이거나 유별난 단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데드 스페이스 리메이크는 정말 끝내주게 모범적으로 나온 리메이크 게임입니다. 단순히 그래픽만 업그레이드한 것도 아니고요. 그들만의 철학 때문에 원작을 박살낸 것도 아닙니다. 명확하게 원작에 대한 애정도 가지고 있고요. 이해도 잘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개발 방향에 대해서 확고하게 잡혀있다는 게 느껴져서 정말 오래간만에 뿌듯한 감정이 느껴진 게임입니다. 상당히 많은 triple A 게임들이 게임 내적 외적으로 한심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 시대에 이렇게나 모범적인 작품이 나와서 진짜 너무나 감격스럽습니다. 아, 그래서 시리즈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냐고요? 저는 2편을 제일 재밌게 했는데 오늘부로는 본작이 1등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사야 할까요 말아야 할까요? 아마 공포와 내성이 없는 분들은 당연히 추천 안 드리고요. 공포와 고어의 내성이 없는 분들이라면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요즘 같은 괜찮은 triple A 게임이 안 나오는 이런 시점에, 야, 진짜 우리가 얼마나 이런 게임을 목말라 했습니까? 자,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호그와트 레거시 실황방송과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엑따의 Journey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winkle, twinkle, little star, how I wonder what you are. Up above the world so high, like